삼 번 출구 나와서 구남로를 통해서 해운대 해수욕장까지 이동해 보겠습니다. 삼 번 출구 혹은 오 번 출구로 나오면 바로 이렇게 해운대 플랫폼에 도착을 합니다. 만약 여기서 바로 광장으로 들어서기 위해선 스타벅스를 지나 앙크로 호텔에서 횡단보도를 건너게 됩니다. 여기가 유통구간이라서 이 뒤쪽이 비어있을 경우 여기가 메인 행사장이 됩니다. 이 거리에서 우리는 입간판을 통해서 축제의 인포메이션을 얻고 저 멀리 있는 캐슬의 성문을 지나고 좌우측에 약 사 미터 되는 화이트 트리를 마주하게 됩니다. 해운대 이벤트 광장 바로 횡단보도 앞에 십일 미터 트리가 서 있고 그 트리를 마주하기 전에 약 이백오십 미터 정도 되는 실링 아크릴 비즈가 반짝이는 오 미터에서 구 미터까지 레이어를 마주하게 됩니다. 양쪽의 폭이 구 미터가 넘기 때문에 실제 이 공간에 매달린 약 사만 개 이상의 아크릴 비즈는 빛이 있는 곳과 빛이 없는 곳에 각각 나뉘어서 햇빛을 반사하는 반사체로서 바닥에 다양한 레인보우 빛깔을 흩뿌리게 됩니다.
카페 파스쿠치와 백색 낙지 양쪽에 구남로로 인입하는 사람들에게는 단편적으로 보일 수 있겠지만 실링에 매달린 아크릴 비즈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바로 이 공간과 이 공간입니다. 어, 바로 횡단보도는 없지만 일 차선 도로에서는 워낙에 차가 천천히 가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들어오신 분들은 들어와서 반대편인 게이트와 화이트 트리 그리고 스노우 머신을 마주하거나 해운대 플랫폼을 바라보는 방면이 아니라 해운대 해수욕장을 바라보게 되면 뉴 웨이브라고 하는 거대한 아크릴 비즈의 실링 컨텐츠와 트리를 향해 걸어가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구남로 중앙에 오브제가 없어서 비어있는 듯 보일 수도 있겠지만 다양한 사람들이 사진을 찍기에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가능하다면 바닥에 앉아서 양쪽 사이드에서 하늘을 바라볼 수 있는 벤치가 있다면 이 구남로 버스킹 존이라고 하는 이런 형태의 좌우측에 벤치가 있다면 주간이든 야간이든 잠시 자리에 앉아서 해운대 해수욕장을 바라보거나 구남로 플랫폼을 바라보며 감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앉아서 바라보게 되면은 조금 더 오브제가 높아 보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 빛에 찬란하게 반짝이는 모습을 앉아서 천천히 바라볼 수 있습니다. 바람에 의해서 아크릴 비즈가 흔들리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연출한 것은 그저 비즈를 달았을 뿐이고 빛과 바람이 우리의 오브제를 통해서 연출한 효과를 냅니다. 배스킨라빈스에서 유입되는 구남로로 들어오는 사람들도 단편적으로 실링의 웨이브를 마주하게 되고 마찬가지로 스시마이모에서도 들어오는 길에 구남로를 마주하게 됩니다. 구남로에서는 대표적으로 해운대 시장길을 제외하고 구남로 인근으로 들어오는 총 세 개의 구간이 있는데요. 그 구간에서는 뉴 웨이브가 각기 다른 높이로 서 있기 때문에 그 실링 구조물이 각기 다른 형태로 건물과 조화롭게 사진에 남을 수 있습니다.
양쪽에 화단이 설치되어 있는 부분은 실제 겨울에도 유지가 되는 부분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도로에서 구남로로 차량이 인접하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바리게이트 역할을 해줍니다. 음. 구남로에서 우측에서 좌측으로 들어오는 해운대 안내소에서 들어오는 구간인데요. 저쪽에서도 횡단보도 앞에서 기다리면서 구남로에 있는 아크릴 슬링 비즈 뉴웨이브의 작품을 감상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인 해운대 시장길까지 오게 되면 여기서는 총 약 삼십 미터 구간에 가장 높은 구 미터 레이어를 관람할 수 있게 됩니다. 앞에서는 어, 컨테이너가 아니라 매대 형태의 어, 소원을 적는 인터랙션 체험이 있고요. 그리고 중앙에 놓여진 트리에 그 소원, 희망을 적은 것들을 걸게 됩니다. 그리고 구남로 버스킹존 일 번, 이 부분은 사실 가장 주요하게 사진을 찍는 공간인데요. 이 구간까지가 아니면 정확하진 않지만 이 정도에서 이제 바라보는 구간이 어, 구 미터 높이의 웨이브의 마지막 구간입니다. 여기서 사진을 찍게 되면 높은 아크릴 비즈 구 미터에 달린 비즈부터 오 미터까지 점진적으로 낮아지는, 그리고 어, 마치 일종의 웨이브를 표현하는 듯한 아크릴 비즈가 달려있게 되는 거고요. 그 비즈에 의해서 바닥에 찬란한 아크릴 비즈의 영롱한 빛들이 주간에 반사되는 곳이 있고 햇빛이 비추지 않는 곳들은 반사되지 않게 됩니다. 사실 이것을 타임랩스로 해가 뜨는 순간부터 해가 지는 순간까지 촬영을 하게 되면 바람과 태양이 매일 전혀 다른 반사체의 컨텐츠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다수의 사람들이 바로 이 자리에서 커플들이든 가족이든 혼자 왔던 가장 추억을 남길 만한, 해운대 빛축제를 기억할 만한 가장 인생 명소, 명소의 사진을 남기시길 희망합니다. 정면을 마주하면 아주 앤틱하지만 해운대 빛축제만의 오리엔탈 헤리티지를 가지고 있는 트리가 십이 미터 높이로 서 있습니다. 다수의 트리들의 희망 메시지가 달려있기 때문에 십이 미터 트리는 유독 그 희망 메시지를 더 높이 하늘에 전달한다는 듯한 연출과 그 모습을 뽐내고 있습니다. 사실 메인은 이제부터입니다.
구남로에서 우리가 축제의 분위기를 물씬 느끼게 해줬다면, 그리고 걸어오는 내내 파도 소리에 침체했다면, 우리는 이제 실제 파도를 만나러 가게 됩니다. 바다에서 마주하는 파도 앞에는 이 축제를 대표하는 스노우캐슬이 웅장하게 서 있습니다. 페리를 지나 횡단보도 앞에 서게 되면 양쪽에 우드부스가 총 두 개 서 있게 됩니다. 우드부스에는 축제위원회도 있고요. 유니세프의 홍보관도 있고, 그리고 스노우 빌리지라고 하는 어, 눈이 사실 상징하는 것은 실제 내리는 눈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어, 부산 시민들이 겨울에 유독 대한민국에서 부산 시민분들이 더욱더 눈을 보고 싶어하는 소망을 담았습니다. 눈이 상징하는 것은 단순히 하늘에서 떨어지는 눈뿐 아니라 우리가 새해를 맞이할 때 그리고 매일같이 꿈꾸는 소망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눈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늘 위로 올라가는 눈을 디지털 콘텐츠로 표현하고자 합니다. 양쪽 부스에는 부산미술협회 총 여섯 분의 작가분들의 부스도 있습니다. 어, 그 부스가 사실 상징적으로 갖고 있는 주요한 의미는 향입니다. 어, 축제에서 우리가 가장 체험하기 어려운 부분이 심미적으로 보여주는 것들은 있지만 후각을 체험하기 굉장히 어려운데요. 이 이벤트 공간에서만 그 향을 느낄 수 있고, 그 향의 모티브는 부산미술협회 작가님들 총 여섯 분의 향입니다. 이 공간에 들어왔을 때 향긋한 향을 맡으며 정면에 사십 미터의 높이 팔 미터 스노우캐슬을 마주하게 됩니다. 해수욕장입니다. 해수욕장의 주인공은 파도입니다. 주간에 태양빛에 반사되어 일렁이는 파도 위로 윤슬이 너무 아름답게 반짝입니다. 아름답게 반짝이는 파도 앞으로는 모래사장에 어, 프라이빗한 체험을 할 수 있는 돔과 그리고 하얀 벌룬이 모래사장의 색상과 어우러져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맨 끝엔 아주 멋진 스마트 트리가 서 있고요.
주간에는 라이팅이 연출되지 않기 때문에 하얗게 약 한 백삼십 개 정도 아치와 벌룬들을 사람들이 터치하고 그 앞에서 사진을 찍으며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는 여덟 개의 라이팅 스윙 그네가 있습니다. 그네를 타고 바다를 바라볼 수도 있고, 그네를 타고 balloon kids play zone을, snow play zone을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어, 조금은 황량해 보이고 부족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여백의 미를 상징하는 디지털 갤러리가 있습니다. 그 갤러리에는 주변에 흑경으로 된 유리 기둥들과 함께 사면으로 작가의 작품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한 시간 단위로 작가의 작품 총 여섯 개 작품이 기존의 투디로 된 작품들이 생성형 에이아이에 연출되어 십 분 동안 멈춰있는 그림이 아니라 역동적인 그림으로 표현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어, 조선 호텔 앞에 나오는 산책로부터 이어지는 거리가 조성되어 있어서 스노우캐슬을 지나 플레이 존까지 연결되는 산책로로 구성됩니다. 추가로 시장길과 온천길에는 우리의 축제를 알리는, 그리고 어디서 축제가 이루어지는지를 정확하게 보여줄 수 있는 인포메이션 역할을 합니다.